야, 왔어 왔어 왔어. 철포했어. 여러분, 지금 내 오대 와 있는 거 하나야. 이 봐라, 이 도로다 도로. 지금 언양 하나야. 언양 말고 언양, 언양. 울산 옆에 있거든. 그 일하러 왔다가 나중 밤에 낚시 갔긴데 요는 낚시방이 없네. 낚시방이 없어. 그래갖고 일 돌아다니다가 지금 한 개 찾았거든. 내 딱 보여줄게. 낚시마트. 인터넷에 이 제이피싱이라고 나오더라고. 근데 왔는데 요는 피싱 매니아 이리 돼 있는데, 아, 구성보 피싱, 제이피싱. 요가 제일 크더라고. 뭐 있는가 구경하러 한번 가봐야지. 와, 요 낚시방 맞나? 무엇이 엄청 실이 많네. 내 사고 싶은 거 고르라 해도 한참 걸리겠다. 루어. 오늘만 낚시 갈 거는 루어다, 루어. 와, 근데 진짜 뭐 많다. 루어, 루어, 루어. 메탈이 필요한데, 아따, 많다, 뭐도. 아니, 고르다 보니까 이게 마음에 드는데, 이 알은 비슷한데, 왜 이건 오만 원이고, 왜 이건 오천 원이지? 이 몰래 한 개 들고 가볼까? 사장님 오천 원 계산하는가? 오만 원 계산하는가? 어, 아닌데. 다 오만 원 적혀있는데. 아, 진짜 오만 원 걷다. 안 된다. 오, 오만 원은 무리다. 요거요. 요 원래 깍 채워려고 했는데, 그냥 이것만 주세요.
어, 쇼핑 더 하시죠?
호주머니가 요새 가난해갖고 안 됩니다. 삼만 원이야?
네네.
이 또, 아, 이 낚시할 때는 카드칩이 또 빌려야 되는데.
음, 결제하겠습니다.
저좀 어디서 많이 안 봤습니까?
어, 유튜브
아, 또 부끄럽거려. 아, 말은 못한다, 이것도.
맞죠? 아, 저도 삼천포 출신입니다.
삼천포 김삿갓이라고. 아, 진짜 거야.
네.
어.
어, <laughs>
<laughs> 대박이네, 와. 여러분, 뭐 짜고 이런 것도 아니고, 막 리얼입니다, 리얼. 신기하네, 와.
저도 예전에 유튜브 촬영도 많이 했어요. 네.
와, 진짜 여러분 대박입니다.
예.
오늘 요 갖고 꼭 잡아가지고 제가 영상 재밌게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
예.
감사합니다.
많이 잡으면 몇 마리 갖다 주시고.
아, 그건 생각 한번 해볼게요. 알겠습니다.
예, 그렇게 다녔어요.
고맙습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수고하세요. 이제 부산으로 가보이시다. 해가 졌다, 해가 졌어. 아, 부산 역시 복잡하다, 복잡해.
아, 꼬부랑 글씨 영어가 돼서 모르겠다. 아무튼 그랜드 오션 송도. 크, 영어 잘 읽는다.
지구 과정이 있습니다.
옷 갈아입으러 가보자. 짜잔. 옷 갈아입고 왔다. 옷 갈아입고 왔다. 아, 솔직히 좀 쉬고 싶다. 이 에어컨 바람에. 아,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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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낚시하러 가자.
Going down. Third. Closing.
엘리베이터 숫자 누르고 자꾸 영어로 이야기한다. 와, 어렵다 어려워. 호텔에 오겠나? 영어 모르면 몇 층인가 이거 숫자 안 적어놓으면 모르겠다. 큰일 날 뻔했다. 이 영어 공부 좀 해야 된다.
아, 지금 아침 여섯 시 반입니다. 어제 보시다시피 진짜 방파제에 사람이 얼마나 많은가. 와, 그래갖고 못하고 지금 아침에 가려고 지금 일어났습니다.
자, 여러분, 부산에 동방파제 지금 왔는데 아침에 왔는데도 무슨 사람들이 그리 많노. 와, 나 삼천포 남해 낚시하러 갈란다. 안 되겠다. 와, 요 와가지고 고등 하시는 분, 전갱이 하시는 분, 뭐 문어 하시는 분, 막 가지각색 풀치 뭐 빼라빼 다 있네. 내는 오늘 여기서 삼치 한 마리라도 잡아보는 게 목표거든. 삼치 한 마리 한번 끌어볼게요. 지금 방송 찍기 전에 제가 캐스팅 몇 번 해봤거든. 근데 입질을 받기는 받았는데 무슨 입질인지는 모르겠다. 일단은 열심히 한번 해볼게. 한 마리라도 잡아야 되는데 난간이 있어갖고 조금 불편하나 편하나 모르겠다. 요 기대갖고 이렇게 해야 되겠다. 어? 와, 저 옆에 한 분 잡으시는데 삼치 구경이나 한번 해보자. 와, 삼치 잡고 싶네. 방금 옆에 분 잡는 거 봤는데 일단 한 삼십 원 넘어. 근데 저게 작은 거라네. 으이차. 와, 이 삼치 손맛 엄청 기대되는데. 어, 오세요, 오세요, 오세요.
아, 그랬나?
고기도 있고. 어, 있다, 있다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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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기 온다. 여허. 우우, 놀래라. 와, 이 사십 되겠다, 사십. 크, 좋다. 내가 잡아야 되는데. 와, 이빨 봐라. 이빨 봐라, 여러분. 와. 아.
버리기 귀찮으니까 그냥.
아, 아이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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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씨. 잡아라, 삼치나 잡고, 밑에 죽은 고기 걸었다. 아, 이런 거 잡고 있다고. 쟤는. 아? 에이. 와, 왔다. 와, 옆에 분 폴링에서 하던데, 폴링에서. 와. 와. 와, 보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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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인다. 으흐. 지리네. 아까 낮에 햇빛 생겨갖고 제가 잠깐 피하고 왔거든. 그러니까 또 바람이 지금 불어갖고 난리다, 지금. 근데 오늘 금요일이 돼갖고 지금 사람들이 계속 들어온다. 큰일 났다, 지금.
여기는 온 동네에 부산에 있는 낚시 장인들이 다 모였네. 대단한 사람들이 많네. 어르신들 엄청 많거든 지금. 와,
쇼파이트 났나?
와, 확실히 바닥을 찍어가지고 지금 리트리버를 천천히 감다가 적힌 건 한 두세 번씩 때리고 있거든요. 그러다가 이야기한다고 노가리 까는데 입질이 들어왔어. 아따, 그렇다, 그렇다, 그렇다. 어, 그래, 안 근데. 아따, 제발.
삼치를 푹 땡기는데
어, 그래, 안 먹어, 안 먹어, 그래.
삼치가 근전에
처퍼스! 뭐, 좋은다.
옆구리 걸려가지고 옆에 보니까 뻐근하 이러고
아, 그래, 가볍더라, 그래. 아, 아,
딱 오는 게 돼. 던지는 게 칼 찍었더라.
아,
그 손맛 봤다.
아. 삼치 잡으려고 그러니까 깔치가 올라오네. 아, 감 잡았다. 이제 딴 게나 또 잡아볼게. 있어봐라. 와, 진짜다, 이거는. 진짜다. 셰프했어. 진짜다. 로드 봐라, 로드 봐라, 로드 봐라. 맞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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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.
삼치가 힘 많이 써놔. 이거 삼치 맞다. 땡겨주고 삼치.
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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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절로 쩐다.
다 그렇습니다.
와, 힘 좋다. 올려 되겠나?
내가 들어 올려.
아니야, 저 낚싯대 때문에 괜찮나?
내가 들어 올리라.
괜찮아? 자, 낚싯대, 저 낚싯대 봐줘. 우후. 봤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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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지. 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 봤지? 잡았다, 잡았다. 똥방하고 잡았다, 드디어.
이게 오대고 이게 이 손맛에 삼치를 하는구나. 여러분, 요 보이나요? 와, 이 메탈 찍힌 거 봐라. 이빨이 그만이 날카롭다. 와, 여러분, 확실히 뭐든지 바닥정이 딱 찍어야 되네. 이 마음이 급한 게 나 계속 jerking하고 리트리브 감아버리니까 안 오더라고. 근데 느슨하게 그냥 세워라 세워라 바닥 찍고 천천히 갔다가 한 두 번 주고 이런 게나 딱 앞이네. 근데 또 잡을 수 있을 것 같다. 있어봐라. 아따, 시원해서 좋다. 요 옆에 분 오신다.
뭐요? 야, 이제 처음 잡아.
어이. 와.
칼차다가 잡아가지고.
한 방에, 한 방에, 하나, 둘, 훌짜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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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따, 어자에다가. 삼치가 요, 좀 나오긴 나오는 것 같다. 요, 요 옆에 계시는 분도 처음 하시는 기란데. 첫 삼치. 나도 첫 삼치. 우리 집도 삼치. 와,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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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와, 옆에, 요, 중국인 친구 생겼거든. <laughs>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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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왔다.
그래서 얘가 입에서 한 판을
왔다, 왔다, 왔다. 이야, 이 제대로 걸려갖고 야무지 차고 간다.
말하네.
제대로 걸리는 게 야무지 차고 가피네.
자꾸 놀라다가 등다리 걸려.
울차. 어, 나이스. 어. 와. 왔어요, 왔어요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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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깔치보다는 조금 무거운데. 깔치가 삼지 옆구리인가?
푹 안 차고 그거.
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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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깔치 옆구리다, 이거.
깐치는 보통 옆구리 다 걸리고.
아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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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무지래요. 아, 이렇게. 무지하고, 이거 하고, 깐치가 물도 안 하고, 그 흑백이 갖고 놀, 하다, 물 하나 하다 걸린다.
자, 여러분. 풀치 한 마리 되십니다. 이것도 깔치는 아니고 풀치다, 풀치. 자, 손맛 또 봤다. 뭐든지 다 잡자고 마요. 내 동네도 아닌데. 똥방이라는데. 요, 요 옆에 분 잡으셨다, 또. 자랑하러 왔다, 봐라. 으, 피 다 튄다, 피 다 튄다. 으, 으, 케찹을 흘리지 않는다.
그때 내려가지고, 바닥에 내려가지고. 나는
와, 또 왔습니까? 선수네, 선수. 어디, 어디, 하, 어디, 어디 학원 다니십니까? 와. 옆에서, 어, 처음 하신다 했는데, 뭐, 자꾸 잡는다, 얘. 큰일 났다, 이거.
하, 비 오기 전에 한 마리 더 잡고 싶은데 한 마리만 딱 더 잡아보자. 한 마리만 딱.
항상 집에 앉아가지고 뭐 이상하고 좀 들어가라.
아! 뭐야 이거? 뭔데 이거? 뭔데 이거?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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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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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지붙다. 아, 빠지붙다. 야! 왔어, 왔어, 왔어. 체포했어. 집에 가자, 집에 가자. 와, 또 빠졌다. 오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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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어이구, 작은갑다, 와.
뭐 문제가 없으니까.
와, 앞으로 치고 온 게 내 빠진 줄 알았다. 풀치인갑다. 와, 풀치가 물은 긴 같다. 힘쓴 거 본게나. 맞네. 풀치가 물어놓은 게 힘을 쓰네. 와. 옆구리 찔러 하시면 모르겠는데, 와, 이 물어가지고 차고 달리길래, 와, 삼치가 작은 줄 알았다. 아, 이 또 풀치잖아, 이거는 또. 아, 풀치가 문다 물어. 또 삼치가 아니고 풀치다, 이건. 아, 이 풀치가 여러분, 오늘 마지막입니다. 자, 여러분, 부산의 핫플레이스, 똥방, 똥빵 와가지고 손맛 봤습니다. 아까 봤지? 대상어종이 삼치였는데 풀치가 세 마리가? 네 마리가? 아무튼 풀치 몇 마리 잡고 삼치 한 아까 사십 한 오, 오십까지는 안 돼. 아무튼 손맛을 봤잖아. 좋은 바다에 좋은 경치에 좋은 낚시에 손맛까지 제대로 즐기고 갑니다. 비가 지금 올 것 같으니까 비 오기 전에 후딱 철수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는 더 재밌는 걸로 보여줄게. 안녕히 계세요.